The sun sets low as we glide on the rail, through meadows and farms where the wind softly sails. The heartbeat of history echoes the past. In Krakow we'll find memories that last. From the Baltic's embrace to Krakow's old streets, we travel through.
In Kraków streets, where stories breathe, through castles tall and
폴란드 남부의 크라쿠프는 중세시대의 구시가지와 바벨 성으로 유명합니다. 한때 폴란드의 수도였던 이곳은 역사, 건축물, 활기찬 거리 생활이 독특하게 조화를 이루는 문화 중심지로 남아있어 꼭 가봐야 할 곳입니다. Krakow, in southern Poland, is known for its medieval Old Town and Wawel Castle. Once the capital of Poland, it remains a cultural hub with a unique blend of history, architecture, and lively street life, making it a must-see destination.
어제 그단스크에서 기차를 타고 크라쿠프에 왔다.
고요한 거리
숙소는 구시가지 올드타운 중심부에 정했다.
시작된 길이 발걸음 또다시 나아가네. 세상은 깨어나지만 아직 천천히 흐르는 이 타운에
하룻밤을 자고 이른 아침 7시이다. 별로 관광객이 보이지 않는다. 올드타운을 걸어본다.
부드럽게 비춰 시간의 아치 속에서 걸음마다 이야기가 들려 크라쿠프의 새벽이 펼쳐지네.
어떤 분들이 카메라를 들고 뭘 촬영하신가? 와.
Hello, I'm from Ukraine.
Where are you from? Ukraine.
시원한 공기, 밝아진 하늘.
May I take a picture of you? <laughs>
Oh, thank you. <laughs>
Where are you from?
Brazil.
Brazil. Wow, far from here. Long distance.
Oi?
Long distance, far from here.
Yes.
<laughs> I'm from South Korea. Traveler?
Não speak muito English. Não, não.
아, English. 앞에 보이는 큰 건물은 크라쿠프 박물관입니다. 수키엔니체 박물관.
어디에나 이른 아침에 일하는 분들이 계신다.
아침 햇살 속 도시의 매력. 혼자 걷지만 헛되지 않아. 과거의 메아리가 여전히 남아. 황금
숙소에서 아침 먹고 나와서 walking tour를 시작합니다. 단체 관광객. 여기가 main old town. 아침에 왔던 광장, 박물관. 영상이 밝기가 완전히 다르다. 아침 7시에 나와 있을 때 안 보이던 분위기가 노점상이 벌써 들어섰다. 마차 승객이 없고 기다리고 있는데 꽤 비싼 걸로 알고 있습니다. 말들이 <laughs> 호화스럽게 치장을 하고,
무늬가 아주 치장한 게 아니라 자연적인 털 같은데 무늬가.
세계의 어린이는 다 예쁘다, 귀엽다. 앞에 보이는 게 플로리안 게이트. 이 게이트는 구시가지 광장 북쪽 게이트로서 고딕 양식으로 지어졌고, 가운데 있는 게 플로리안 성자 조각상, 높이는 33m, 14세기의 방어시설로 지어진 것이라고 합니다. 오, 왼쪽도 다 성벽으로 둘러싸여 있다. 북쪽 관문, 오른쪽도 성벽. 지나가 본다.
Steps echo through the busy street. Laughter fills the air so sweet. The square's alive with stories new. Colors bright, a perfect view. In the heart of Krakow, where the world meets, every corner a new heartbeat. People gather, voices rise.
이 바르바칸은 런던, 바르샤바, 크라코프에 주로 있는 성곽. 적을 공격 방어를 하고 또 그렇고, 저 위에 있는 것이 5개, 6개 구멍이 있는데, 이게 구멍, 총알, 대포를 발사할 수 있는 구멍이다.
Underneath these endless skies, in the heart of Krakow.
보이는 타워는 버글 타워로 유명한 곳인데, 밑에는 성모 마리아 교회, 위에는 몽고 침략 시 나발수가 부르다가 몽고 기병의 화살에 맞아가지고 중단돼 가지고 그게 유명해졌다. 버글 타워. 매 시간마다 탑에서 연주되는 나팔 소리, 그게 유명해졌다. 탑을 직접 올 수 있는 기회도 있는데 지금 아마 공사 리모델링 중이다. 조그마한 분수대, 이것도 유명하다. 버글타워 밑에 있는 것이다. 앞에는 광장. 피오트르 스카르카 신부. 이게 아이들이 여행 왔다. 선생님 말을 잘 듣는 아이들 귀엽다. 여기는 또 중고학생.
달빛이 돌 위에서 춤을 추고 크라쿠프의 거리를 나는 혼자 걷는다. 도시는 부드러운 노래를 흥얼거리고 달에 감시하는 눈 아래 부드럽고 맑은 밤의 메아리, 이야기는 멀고도 가깝습니다. 고요함을 통해 과거는 밝아지고 크라쿠프의 마법, 밤의
음악 소리에 따라 달라져.
빛, 시간을 초월한 빛으로 물든 도시 것처럼 부드럽고 맑은 밤의 메아리, 이야기는 멀고도 가깝습니다. 고요함을 통해 과거는 밝아지고 크라쿠프.
전 지나간 세월의 속삭임 자정 하늘에 반영됩니다.
한 지가 얼마나 됐어요?
저는 지금 여거는 1년 됐고 카토비체가 지금 한 5년 됐나?
응.
5년 정도 됐죠. 5년 장사 시작한 지.
여기 폴란드 오신 지는?
그건 저 15년도에 왔으니까 15년도에 이제
와.
그 정도면 거의 원주민, 거의
응.
예, 저는 이게 아니 근데 제가 주재원으로 왔었어요.
응.
주재원 그 법인장으로.
주재원으로, 그러면서, 여기 기아도 있고 다 많이 있잖아.
예, 조그만 회사 법인장으로. 예. 거기 이제 거래처들 제가 그 거래처에 왔다가 예, 월급이 너무 적어가지고 <laughs> 전업해버렸죠.
네. 그게 정답이에요, 정답.
<laughs> 예. 아니, 능력을 이렇게 있으면은 좀 바꾸는 것도 답이라고 생각해가지고 예.
오, 그거지. 예, 그 에너지 creative하게 해야지.
좋아요. 예, 에너지를. 예. 예. 재밌어요. 재밌.
그래, 여기 개업한 지는 1년.
여기는 지금 1년 좀 넘었죠. 1년 반. 1년.
구글 평점이 아주 좋더라고요.
예, 아, 더 좋아야 되는데 제가 또 신경을 못 써가지고 더 신경 쓰고 있죠, 지금. 예.
근데 아이디어가
예. 예, 예, 예.
그 레스토랑만 게 아니야. 한국 식당만 한 게 아니고, 이게 또 마트하고,
예, 예. 그렇죠. 마트를 이게 1호점은 레스토랑만 했는데 2호점은 일부러 이 마트를 같이 한 거예요.
2호점 어디 쪽에 있어?
하면서. 여기 2호점이에요. 여기.
아니, 1호점 어디 있어요?
예. 1호점? 1호점 카토비체라는 도시. 거기는 이제 관광지는 아니고, 예, 거기는 이제 그 공업도시.
센터에? 센터 아니고?
공업도시. 원래 저희가 거기에 본부가 있어가지고 거기를 오래 살아가지고 거기서 한 거고, 거기 2호점은 이제 마트.
예.
재밌어요.
근데 레스토랑 안이 내부가 너무 깨끗하는 거야.
네. 네.
어?
아, 청소를 엄청 해요.
오, 너무 깨끗하고.
근데 이게 오래된 데다 보니까.
In Krakow streets, where stories breathe, through castles tall and rivers beneath, from Wawel's walls to the market square, history whispers everywhere. Krakow's heart in every stone, the city where the past is known. Through time and change, it stands so free. The soul of Poland by the Vistula Sea.
Sorry, sorry.
너무, 너무 잘생겼어.
아유, 감사합니다.
In every step, the echoes call through ancient halls and city walls. The light of art, the songs of old. In Krakow streets, the stories told. Krakow's heart in
바벨성에 들어갑니다. 바벨성에 왔다.
On the hill where the river winds stands the castle through the sands of time. Stone and spirit, walls so high, Wawel's grace beneath the sky. Wawel's majesty, strong and bright, a beacon through the day and night. Every tower, every stone tells a tale of a kingdom's throne.
최근 해외여행 중에 챗GPT를 활용하고 있다. 안내표지 등을 찍어서 챗GPT에 파일을 올리면은 자세하게 한글로 설명해준다. 아주 유용하다.
The dragon sleeps.
여기도 시니어 할인이 있다. 65세 이상은 외국인도 시니어 할인이 있어가지고 3명 75 즈와티.
Whispers of old. In every corner, legends unfold. The dragon sleeps beneath the land. Wawel's power forever grand. Wawel's majesty,
바벨 Castle로 들어가고 있다.
strong and bright, a beacon through the day and night. Every tower, every stone tells a tale of a kingdom's throne.
여기가 바벨 Castle. 입장은 어디로 하나? 한번 왼쪽 갔다 한번 보자.
From the past to the present day, the castle stands in bold display. A fortress of strength, a home of pride. Wawel Castle.
카페에서 잠시. 아까 한국 식당의 근무자가 하는 말, 바벨성 돈 주고 갈 데가 아니다. 별로 볼 거 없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Krakow's guide,
바벨성을 들어가 보고 바벨 힐에서 앞에 보이는 게 비스와강. 이 비스와강은 약 1000km 정도 되는데 폴란드 바르샤바를 거쳐 그단스크까지 연결되는, 그래서 발트해로 가는 그런 강이다. 우리 한강이 있듯이 대도시 주변에 이런 강이 있어서 인류가 모이고 문화가 형성되는 곳, 비스와강.
Strong and bright, a beacon through the day and night.
볼트 택시를 타고 소금 광산에 간다. 크라쿠프에서 14km, 요금은 33zł, 저렴하다. 티켓팅 요령에 대해서 간단히 얘기하면은 입구에서 시니어 65세 이상 할인이 되고 이 티켓을 준다. 할인, 옆에 있는 피자집 할인 티켓이다. 여기서 시간이 1시간 정도 여유가 있으니 티켓을 시간을 여기서 보내고, 한국어 오디오 가이드 이런 게 없고 사람이 안내하는 가이드인데 English 가이드를 선택했다. Total 시간은 2시에서 3시간 소요되고 입장 시 지하 동굴이기 때문에 비교적 날씨가 쌀쌀하다 한다. 비엘리치카 소금광산 입장한다. 영어 가이드.
The mine in Bochnia, which is 20 kilometers far from here. It's even older than this one, and it has a tourist route as interesting as the tourist route.
Deep beneath the earth we go, where ancient tunnels softly glow, in chambers vast and secrets old, the story of the salt is told. Wonders carved in crystal light, silent whispers in the night. Wieliczka's depths, a timeless rhyme, echoes through the salt and time. Sculpted hands in darkness shone, the miners' craft through walls of stone. Legends etched in every vein, salt and spirit both remain. Wonders carved in crystal Light, silent whispers in the night. Wieliczka's depths, a timeless rhyme, echoes through the salt and time. Step by step, the past reveals a labyrinth that still feels real. The world above fades far behind. In the salt, our stories bind. Wonders carved in crystal light, silent whispers in the night. Wieliczka's depths, a timeless rhyme, echoes through the salt and time. Oh, oh. Sculpted hands in darkness shone, the miners' craft through walls of stone. Legends etched in every vein, salt and spirit both remain. Step by step, the past reveals a labyrinth that still feels real. The world above fades.
크라쿠프 station 자코파네를 가기 위하여 플랫폼 왔다.
The city fades in the morning light as we roll through the fields in flight. Krakow's memories drift behind, on the tracks new dreams to find. Riding the rails to the mountains high, chasing the clouds in the open sky. Every turn, story untold.